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MC 치치. 네.
안녕하세요, MC예요.
아, 너무 재밌다.
네, 지금부터. 네, 지금부터 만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 이게 만두예요. 이유는 몰라요. 이게 만두입니다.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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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잘한다. 좋습니다.
좋아요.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우리 모두 누구나 마음속에 자신만의 만두 하나는 품고 살잖아요.
네, 네.
가슴속에 만두 있나요?
오! 가슴속에 만두요?
있어요. 예.
만들게요. 만들게요.
만든다고요?
지금 당장 만들게요.
자, 시작! 자, <laughs> 가슴속에 만두 하나씩 있나요?
있죠.
있어요, 만두.
네.
어떤 만두인가요?
형을 향하는 그런 마음 만두.
마음 만두. 네, 그럼 표현해 주세요.
좋다.
오.
센스가 좋네.
자, 뭘 만들었나요?
저는 비비고 왕교자요.
비비고 왕, 그렇게.
<laughs> 비비고 왕교자 맛있어요. 짱!
아, 그래요? 표현해 주세요.
김치도 맛있고. 네, 비비고 왕교자.
비비고 왕교자.
짜작, 짜, 짜. 오, 비비고. <laughs> 죄송해요.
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굉장했어요. 자, 우리 모두 마음속에 만두 하나씩 품고 살잖아요.
네.
만두를 표현하는 거예요. 좋아요? 그죠? 뭐든 좋아요. 마음속에 품고 있는 만두를 표현해 주세요. 좋습니다. 박자 맞춰서. 그 다음 반짝반짝을 해야 돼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무엇이 반짝거리는지 알 수 없지만 반짝반짝을 해야 됩니다. 반짝반짝. 반짝. 우리가 앞에서 반짝반짝 한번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자, 2층도 해주세요.
오케이.
2층도.
2층도 2층 반짝반짝. 오, 밤하늘에 별이 빛나는 줄 알았어요.
오!
반짝반짝.
되게 시적이네요.
소름 돋았어.
어쩜 이렇게 멘트가 주옥 같을까? 짱! 짱!
아우, 그래요. 주옥 같다. 잘 들어야 돼요. 주옥 같은 거예요.
주옥.
아, 그렇죠. 예.
주옥.
아, 그렇죠.
진행해주세요. 아주 오늘 기분이 신나네요. 빨리 해주세요.
아니, 보기 좋아서 계속 보고 싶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그럼 이제부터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
자, 이제 곧 만두가 시작됩니다. 마음속에 품고 있던 만두를 표현해주는 거예요. 좋아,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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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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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맞다, 맞다. 자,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요만큼만, 요만큼만, 요만큼만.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지지 나의 형제. 나는 닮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시작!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 이거 알지?
저 그거 알죠? 아, 그거 알아요. 아, 숨차 죽는 줄 알았네.
이런 거 말하면 안 들려!
숨차 죽는 줄 알았네. 저 그거 알아요.
아, 그래. 아, 그래. 그거 알아요. 그래.
알죠?
아, 자.
원동작 점프.
원동작? 원동작은 이거 아닌가?
이거요?
원동작. 미안해.
아, 이원이요? 이원?
미안합니다.
이원이래요. 아, 못 살아 이 배꼽도둑.
미안합니다.
이 원동작. 아, 시적이야.
시적이다.
정말 멘트가 주옥 같네요.
주옥? 그럼
이 친구 굉장히 애쓰는 것 같은 느낌인데 너 정말
아니, 짱이야, 짱이야, 짱이다.
저 애쓰고 있어요.
너무 좋아.
가자.
그거 다시 해봐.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오늘은 한 명씩 나가보자.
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근데 내가 말했지만 굉장히 부담스럽다. 자, 나 할게.
아, 오케이. 이야! 어쩜 그렇게 잘해요? 자, 그럼 나갈게요. 자, 원동작. <laughs> 원동작. 점프. 잠깐.
보체티 패밀리의 보스 써니보이 생일. 오늘은 써니보이 생일.
축하해 생일 88년생. 난 77년생인데.
8877.
축하해 생일 33살. 나 44살인데.
아,
3344.
축하한다.
77년생에서 치치.
이런 배꼽도둑. 이런.
고마워요.
생일 축하.
자, 오늘 우리 김지온 배우의 생일이라서 저희가 아주 자그마하게 잠깐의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때요, 기분? 아, 어때요, 기분?
아, 꽃냄새 하나도 안 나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좋아하니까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아, 네. 감사합니다.
생일날 공연하는 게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축하도 받고, 그쵸?
네. 맞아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깜짝 이벤트지만 <laughs> 사실 너무 너무 다 알고 있어가지고 형들이 뭔가 준비하는 거 봐가지고 네, 그래도 뭐 저만 기쁜 게 아니고 여러분도 같이
아, 별 말씀이요. 너 다 알고 있었잖아요.
맞아.
이렇게 만족하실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이게 같은 생일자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그치?
축하해요. 오늘 생일이신 분.
혹시나 뭐 어제나 아니면 내일 뭐 이번 달에 생일이신 분 미리 축하드려요.
아, 네.
생일 다 같이 축하하면 너무 좋잖아요.
축하해요.
그죠?
아니, 올해 안에 생일 있으신 분들 다 축하해요.
그죠?
짱이다. 정말 멘트가 주옥 같아요.
정말 주옥이다, 주옥.
어떻게 나 이런 멘트 생각도 못했는데 올해 안에 생일이신 분들 다들 생일 축하드려요. 그리고 우리 오늘 지원 배우 생일 진짜로 축하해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이제 다 같이 갈까요?
네.
자, 하나 생긴 거 알죠?
하나. 뭐라고?
하나 새로 생긴 거 알죠?
뭐가 생겼어 또?
원동작 하고 점프해요. <laughs> 자, 알겠죠?
아, 원동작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갈게요. 시작.
원동작.
원동작. 자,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좀 더 특별하게.